언제 와? 언제 와? 장가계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이거 모두 투어. 장가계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는 모두 투어 패키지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예.
예.
야, 여기 가족으로 온 팀은 우리밖에 없나 보다.
그럼 다 누구랑 와?
보니까 부부.
부부가 가족이지 뭐요.
아니, 이렇게 단체로 여섯.
꼭 착용해 주세요. 예. 정말 한마디도 못 알아듣습니다. 우리 차에서 뭐 얘기하든지.
그런가 봐. <laughs> 저 무슨 박물관에 왔습니다.
자, 이제 다 끝나고 있죠?
만져도 된다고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진짜 돌을 붙여서 만든 거예요. 이게 대박이야. 이런 것도 보시면은 다 하나씩 붙인 거예요. 이렇게 좀 까슬까슬거립니다. 부직포처럼. 이거는 작업하시는 곳인가 봐요. 아, 중국에 왔으면 또 헤이티를 먹어야겠네. 어, 나루토다.
너무 귀엽다.
그니까. 스폰지와 여기 번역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깡통을 뽑다. 또 바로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노페.
안녕하세요. 유람이 뭔데?
그냥 가게 이름. <laughs> 사람 겁나 많네. 밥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둘, 셋, 건배. 와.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또 한시 식당 가게 되면은 제가 또 다시 예, 어떻게 배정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laughs> 자, 저희는 천문 무슨 쇼? 천문 호선 쇼?
천문호선쇼에 보러 왔습니다.
천문 호선 쇼를 보러 왔는데요. 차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와.
어. 거기 다 사람이에요.
다 여기 현지인들도 많고 대한민국 사람도 많습니다.
저기서 하는 건가 보다. 저 빛나는 데에서. 와. 아니, 다 한국인 같은데 그냥?
어, 삼촌 이거 다 산이야? 겁나 높아.
어, 뭐야 이거? 이거 산이야?
응. 겁나 높아.
아, 이게 천문산인가 봐 그러면.
멋있다.
이거 김태은 브이로그 아니야 이러면? <laughs> 어? 김은태 브이로그. 오! 오오오오. 천문호선쇼 보러 왔습니다. 엄, 아니, 엄청난데?
예.
저기서 자막 나온대. 한국어 자막.
와. 아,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어요. 아우, 힘들어. 남경이랑 똑같아.
지금 몇 시야?
여섯 시 이십 분? 삼 층을 일어난 지 십 초 됐어. 일어나, 일어나자마자 밥 먹으러 가자! 하고 나왔어. 밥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창문이 이렇게 열려있어. 어, 엄마도 있나봐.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이고요. 아, 아침에 동조호수 갔다가 점심 먹고 천문산 올라갈 계획입니다. 청화금강호텔입니다. 육 층까지밖에 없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 삼 층이에요. 신기하죠? 여기는 장가계 보봉호수. 보봉호수에 배 타러 왔습니다.
이건 인공 아니잖아.
진짜겠지, 이거는?
어.
여기는 보봉호수의 폭포. 아기고기 보러 가자. 저기 저기 써있네, 아기고기 모양. 아기고기를 보러 가겠습니다. 무슨 소리야? 갑자기 공연하나? 오? 네, 주전자에서 물 나와요. 어? 움직여, 움직여.
예.
오! 진짜 한 마리밖에 없네.
이십이 안 주고 요걸 샀습니다. 대학교 입학. 야, 대학교 입학하는 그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거잖아.
아, 언제, 언제 어디서든 행복하게.
입학. Good. 여기는 천문산 케이블카를 타는 곳입니다. 중국이 국경절이라 인파가 어마어마해요.
왜?
얼굴 얼굴. 일단 저희는 줄을 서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제가 아까 밥을 너무 급하게 먹어서 소화제를 먹었어요.
<laughs> 아, 지금 열두 시 사 분이고요. 거의 한 시간 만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또 삼 층까지 가야 돼. 저기 중간에서 열두 시 오 분.
중간에
그럼 한 시간 기다렸지, 밖에서부터. 여러분, 저희는 지금 한 시간 정도 기다렸고 열두 시 삼십오 분이고 드디어 왔습니다.
한 시간 기다렸네.
한 시 삼십일 분. 아이고야.
别往上走，不容易爬山。爬山我那个。
이 집 살면 스트레스 받겠다. 어, 케이블카.
往下有 点害怕。
어, 이거 참. 와.
这个
아. 오. 어.
因为你加速往下。嗯，不错。
자리 엄청 넓네. 사람 많은데 저기도 아직?
那边有个
차들이 끝이 없어.
看不见了。
어, 심하다.
看不见了，
아무것도 안 보여요.
后面都看不见了，啥也看不见。
가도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
두 시간 왜 기다. 진짜 거의 다 왔나? 인터넷도 안 되겠다.
哦，这个
이렇게?
엄마가 서볼까? 어, 서봐.
이게 유리를 기스나지 말라고 이렇게 나눠주나 봐. 땅땅땅. 까부는 것도 지금까지. 오우, 쉣.
와우, 멋있어.
야, 잠깐만. 저기 진짜 유리인데? 아니, 저기 유리가 대박인데? 오! 오!
어, 너무 멋있는데?
엄마 밑에 보지 마. 엄마 아빠랑 같이 가.
아, 혼자 갔어. 엄마 빼놓고. 엄마 왜 거기로 가?
어!
무서워.
야, 씨.
삼촌, 나 죽는 거 아니야?
어, 유리잔도를 다 건너고.
여기 예쁘다 이거 보면. 아, 시쯤에 문단속 생각납니까?
어.
와, 여기.
아, 엄청 빨개. 협곡이야, 협곡.
아!
야호!
야호! 야호!
해봐.
야호!
카메라가 좀 더 잘 나와? 아니, 안 나오지 당연히. 사람 눈을 카메라가 따라오고. 천문산 흔들다리입니다. 이게 지금 다리를 건너는 건지 사람을 건너는 건지. 안개가 껴있어요.
이런 거 물어봐, 이런 거.
어.
이거, 이거.
찍어본다.
이신호.
이천 원?
오케이.
아.
저 어떻게
엄청 오래돼 보이는 절이 나타났어.
전문산사. 전문산사입니다. 소원을 비세요. 됐어요.
됐어요? 평화롭네.
옆으로 가야 되나? 저쪽 가야로 가야 되나?
이런 엘리베이터를 열두 번을 타고 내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열두 번이요. 여기, 여기가 뭐야? 여기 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까요? 여기가 그 천문산에 있는 그 동굴, 에, 요거. 아, 여러분 계단 미쳤습니다. 계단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동굴이 나옵니다. 어, 중국 편의점을 털어봤습니다.
짠.
쌀과자예요?
네.
응?
중국 맞나?
한국 쌀과자 맛.
음?
맛있네?
똑같은데?
뭔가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은 삼겹살. 아이, 너무 배불러. 너무 배불러요.
야, 이거 왜 이렇게 빨개?
맥주 한 잔 먹어서.
중국에 했던 일단 이래도 뭐 모든 관광지 있죠.
칠십이 기루에 왔습니다. 여기가 오 층부터는 공실이래.
진짜?
아무, 여기 봐봐. 여기가 오 층부터는 공실이어가지고 불이, 아니 불이 하나도 안 켜 있잖아 지금. 여러분 여기 칠십이 기루 안에 클럽이 있어요. 뭐야, 공항 클럽인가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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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laughs> 가 진짜 귀멸의 칼날 같아. 와,
그 가게에서 담배 냄새 진짜 내 폐 썩음.
여기가 중국 느낌이 엄청난다.
그래.